결국 AI 시스템, AI factory의 성패는 얼마나 좋은 데이터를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에 달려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음, 네.
다양하고 정확한 데이터들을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것, 그게 AI factory의 출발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음,
데이터들을 AI factory에 전송하는 과정은 최대한 효율적이어야 됩니다.
네.
여기서 핵심은 효율성인데요.
네.
어, AI factory는 대부분 대규모의 지피유나 클러스터를 활용해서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처리하게 구성이 되거든요.
음, 네.
이때 데이터 지연이나 손실로 인해서 네트워크 병목이 발생하게 된다면 당연히 학습이나 그 추론 과정에서 성능이 저하되겠죠.
음, 네. 당연히 그게
그래서 이런 데이터 전송 과정은 빠르고 병목 없이 최적화돼야 된다는 것이고요.
끊임없이 일하게 만들어줘야 되겠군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런 데이터가 늦게 되면 학습 추론 과정이 늦어지고 그만큼 지피유를 오래 점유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기업이 지피유를 임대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두 시간 걸릴 작업이 세 시간이 걸렸다?
음, 아, 그렇죠. 비용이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네트워크 불안정으로 인해서 재전송이 이루어졌다.
음,
트래픽이 증가한다는 것이고 결국은 다른 AI workload 작업에도 영향을 끼친다는 겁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AI 환경에서는 이런 네트워크 레벨의 라우터나 스위치 설정만으로는 부족하고요.
네.
트래픽을 가시화하고 분석하고 필요에 따라서 우선순위를 정할 수 있는 지능적인 솔루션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음. 현재 놀고 있는 애들이 누구인지도 확인해야 될 것 같고.
그렇죠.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한 거죠. 네, 될 것 같습니다.
음, 교장 선생님 같네요.
네. <laughs>